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복음이 확장되는 것은 어떤 한 사람에 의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만일 복음 전파가 특정한 사람의 주도로 이루어진다면 얼마 가지 않아 멈추고 말았을 것입니다. 복음을 가로막고 박해하는 사람이 날이 갈수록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많은 박해와 핍박에도 복음 전파가 계속될 수 있었던 것은 이 일을 성령이 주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박해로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구해주시고 극심한 방해가 펼쳐지는 환경에도 예비된 사람을 준비하심으로써 이 복음이 확장되게 하셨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구브로의 중동부에 위치한 살라미의 복음을 전한 것도 두 사람의 의지가 아니었습니다. 성령께서 두 사람을 따로 세우게 하시고 살라미의 복음을 전하도록 파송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이 섬에서 일어난 일을 보면 성령이 얼마나 주도적으로 복음 전파에 앞장섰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섬에는 바보라는 행정 중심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보에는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마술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바나바와 바울의 등장을 위협으로 느꼈습니다. 두 사람이 등장하기 전까지 바예수는 사람들을 두려움으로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이 복음을 전하며 사람들 마음에 가득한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자 두 사람의 사역을 방해했습니다. 특히 이 섬의 총독으로 있던 서기오 바울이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싶어 하자 이것을 적극적으로 방해합니다. 바예수의 방해가 심해지자 바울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향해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할 것이다 라고 꾸짖었습니다. 그러자 멀쩡했던 바예수가 앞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 성령이 충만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귀신에 사로잡혀 거짓을 행하던 바예수는 성령의 능력 앞에 굴복되고 말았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이 어릴 적에 어디에서 듣고 왔는지, 귀신이 이기는지 하나님이 이기는지를 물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황당한 질문에 당연히 하나님이 이긴다라고 대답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크신 분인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우리가 이 사실을 믿는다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병이 낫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귀신에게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 온전하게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한 현장에서 언제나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이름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에게는 두려움도 또 걱정도 염려도 없습니다. 하나님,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